원장님 뜹시다. 내가 님보다 잘함. 그러니까 병아리 이제 지금 친추가 붙고 싶어서 지금 저렇게 어, 어그로 끄는 거였어. 두 알이야. 전 두 알이 필요 없어요. 두 번째 활력은 여러분 그거야. 두 번째 활력은 지고 있을 때 이제 발동이 되는 거예요. 지고 있을 때. 저는 이제 잘 안 집니다, 여러분. 자, 스물세 경기 사, 이십삼 전 십구 승 삼 무입니다, 여러분. 한 판도 안 졌습니다. 네. 요즘 그 재민이들이 많네. 귀여운 재민이들. 님 그냥 뜹시다. 혓바닥으로 해도 이기니까 쫄았어요. 그냥 토기로 드릴까? 그 병아리님, 저 병아리님 차단하지 마. 그 맞춤법부터 맞추세요. 우리 재민이 친구 그 맞춤법을 좀 제대로 쳐야 돼. 우리 애기 아직 국어를 안 배워서 그런지 모르겠는데 제대로 하자. 또 저래? 강 뜹시다 쫄암노. 아, 나 이거 재민이 참교육. 야, 닉네임 불러. 닉네임 불러 이 자식아. 어, 이 재민이 새끼 안 되겠어. 맞춤법도 잘못 맞추는 우리 애기 재민이 새끼 혼줄 한번 내도록 하겠습니다. 야, 닉네임 딱 대 너. 안되겠다. 잠시만. 딱밤 개크게 준비하고 있으니까 딱 대라. 까마 오오라고. 오케이, 기다려. 딱 기다려 너. 이 자식이 말이야.
조조조언님 구독.
깝죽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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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됐는데 오지게 못하는 새끼가 아주 그냥 깝죽 깝죽 돼요. 어, 총승리 사십삼? 으악! 오버를 백삼십 대한테 졌어. 아니 이 팀으로 오버를 백삼십 대한테 진다고? 어, 에바야. 오 대 일로 졌어. 오 대 일로. 진짜 심각하다. 들어와 이 새끼 이거. 어? 들어와 들어와. 자꾸 깝죽깝죽 거려가지고 이 재미 새끼 안되겠어. 이런 애기들 특징, 전화번호 걸고 하자 그러면 절대 안 함. 진지모드 해달라고요? 진지모드 하면 근데 또 유튜브 댓글에 또 이런 사람 오는데, 아니 이원상 팀빨로 저 이겨놓고서는 잘하는 척 씨부지네. 맞습니다. 저 팀빨입니다. 감사해요. 자, 가자. 자, 나와 나와. 골키퍼 나와. 아, 뭐해? 아니 골키퍼 나 <laughs> 이거 나는데 뭐 하는 거야? 아니 왜 골을 못 넣어 이거를. <laughs> 얍! 에이 에이! 룰렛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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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얍! 저골 헤딩 둠 슛! 흑가비. 벌써 전개부터 이상하잖아. 와, 아니 주고 저골 주고 딱 하면서 못 쳤다. 쭉쭉쭉 놀 농락 좀 해주고 일로 들어갔다 라크 한번 치고 여기로 갔다가 라크 한번 또 치고 까비. 주골 잡고 쑥 쑥. 어디로 갈까 어디로 갈까 어디로 갈까 어디 어, 어디 어디 여기지롱. 아 여기지롱 라크지롱 여기지롱 툭툭 슉슉 까비 까비. 이거 나받아라. 자, 반대 전환. 도잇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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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툭 툭 툭 툭 툭 뱅.
자, 골 넣었습니다. 자, 아이 너무 재밌고 우리 재미 친구 까불까불하더니만 수비 아무것도 못하고요. 아, 풀세까지 해? 아, 나 비매 유저는 아닌데. 나 돈나루 팔진이야 임마. 어, 개오져 이거. 오삼턴. 아, 뭐야? 아! 아, 아니야, 이 친구 공격을 안 해. 안되겠다. 문워크 보여줍니다. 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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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둔. 아, 이것 봐. 개 못해. 아예 안 해, 이 친구. 아, 뭐 못하잖아. 아, 뭐 할 줄 아는 게 없잖아, 너 지금. 아, 뭐 기본적인 걸 하고 와서 말을 해. 반대로 빙글하는 척 다시 빙글. 빙글, 빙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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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빙글. 빙글, 빙글, 빙글. 빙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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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빙글. 아니야, 걸어서만 해도야 뭐 못하잖아. 뭔데 뭐하는데 또 이거. 어허이. 야! <laughs> 어야? 가자, 돈나룸마. 노삼톤. 접었다가 밑으로 가면서 스쿠터. 여기 여기 여기. 아, 에이 에이! 좋아. 슛하겠지? 안 되지. 이걸 슛 안 해? 안 되거든. 에, 와, 아, 진짜 원상님 알뜰하시네. 매일 훈련도 하시고. 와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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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와봐. 좀 뺏어 뺏어. 아, 근데 진짜로 못해 친구야. 너 진짜로, 아, 진심으로 못해. 그래도 재미 참격했던 애들 좀 잘하는 애들 있었는데 오늘은 좀 심각하다 이거. 아, 이거 너무 못한다. 아니, 그래도 어느 정도는 해야지 친구야. 어? 자, 이제 재민이 친구가 할 말을 예상해보겠습니다. 렉 걸려요. 튕겼어요. 친구가 했어요. 봐줬다. 어, 등등 이제 나오지 않을까? 한 판 더 하자 이런 거 나오지 않을까? 병아리야 어디 갔어? 도망갔는데? 오케이. 아, 공모를 걸어? 아니야, 일부러 팀 안 좋은 걸로 해주려니까 공모를 걸었는데 이 자식? 야, 나 이 팀으로 공모 어떻게 이기냐? 야, 나 이거 백십구야 오버를. 위더스푼 위더스푼. 자, 아이야! 어, 이게 안 들어가? 가보자. 아이? 위더스푼 위더스푼 얘 양발인가? 아이씨, 이, 이 새끼 그거야 지금. 나 이거 오버를 낮은 거 하는 거 보고 바꿨어 방금. 야, 공모는 못 이겨 이거. 아니, 이게 에이아이가 에이아이가 얘보다 잘하잖아 심지어. 이야! <laughs> 들어갔다 들어갔다. 에이 에이! 알아 뿌이! 이나키 윌리엄스 이나키 윌리엄스 이나키 윌리엄스! 어, 야, 지려. 이나키 윌리엄스 역감차 두 개. 상대의 기회 열여덟 번을 해가지고 지금 네 골 넣은 거야? 아니, 그 완벽한 기회 그거 절호의 찬스를 하나도 못 넣었어. 이게 맞아? 재미새끼 들어와. 어디 갔어? 일로와 너. 오버를 백십구 팀으로 한번 가보자. 이거 지면 너 진짜로 이거 다시 생각해봐야 돼. 피파를 다시 해야 될 수도 있어. 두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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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스쿱.
뚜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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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베이비. 좋았다. 나이스. 자, 역시 우리 팀의 에이스 오버롤 백사짜리 이나키 윌리엄스. 아, 지렸다. 가보자 가보자. 오, 드리블 봐. 크로스 올릴 거야? 아, 어, 이거 들어갔다. 어? <laughs> 야, 방금 뭐야? 크로스 잘 올렸어 너 방금은. 인정 잘했다. 근데 이거 골키퍼가 막은 거 레전드다. 이거 어떻게 막았냐? 지금 얘도 못 나온 줄 알았어. 아, 자 가자. 이나키 윌리엄스 가자. 이나키 윌리엄스!
안녕하세요님 구독 감사합니다.
<laughs> 좋았다. 여러분 어떠십니까? 이나키 윌리엄스의 원맨쇼. 이 친구들 티어다 여러분. 진짜 이거 좋다. 어? 이나키 사세요 여러분. 크툭충 월클 잼민 과학이네. <laughs> 자, 또 크툭하러 가나요? 크툭하러 가나요? 야, 안 잡혀 이거. 야, 이거 안 잡혀. 야, 크툭하면 무조건 먹혀 이거. 야, 넣었다. 어? 어, 넣었네. <clears throat> 나이스. 아, 진짜 이 친구 진짜. 너 우리나라 살고 있는 거 맞지? 아, 이 친구 자꾸 이거 들락해. 아니 왜 까불고 도망갔어? 아니 병아리 지금 왔네. 다시 떠요래. 다시 떠요. 그럼 다시 뜨제. 뭘 다시 떠. 너 그렇게 져놓고. 추하다 추해. 그냥 인정하고 어? 사과하는 모습을 보여야지. 어? 무슨 소리야. 나랑 두 판이나 했잖아. 심지어 내 개똥꼬 팀이랑도 했는데 지금 뭘 다시 떠. 그냥 다시는 안 그러겠다고 사과를 하고 가 그냥. 어? 아, 발로 했다고? 손으로 하면 이긴다고? 에휴, 귀엽다. 추하게 그래봤자 너한테 좋을 게 없고 친구야. 근데 그거 알아? 나는 미호령도 발로 해서 이겼어. 근데 나는 내 팀 진짜 발로 해서 이겨야 되는 팀이었거든, 내 팀이 진짜. 근데 못 이겼잖아. 그러면은 얼른 가서 발로 했으니까 발 씻고 자. 그냥 발 닦고 자. 알았지? 음, 재민이 안녕.